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어우, 제가 얼마 전에 까마중 나물 무침 해서 먹었잖아요. 그 느낌이 꼭 그 비름나물, 참비름나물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또 묵나물도 만들 수 있대요. 근데 제가 이 묵밭에 지금 까마중 나물이 너무 많거든요. 저 이거 뜯어다가 묵나물 한 두세 번, 한 두어 번 정도 먹을 거 만들어 볼래요. 맛있으면 매년 또 해야죠. 제가 해볼게요, 여러분. 까마중나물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 까마중나물이거든요.
좀 자세히 보여드려.
아, 이거 까마중나물. 아, 지금 이 밭에 까마중나물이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있는 저 나물들이 다 까마중하고 어적이라는 풀인데, 일단 저는 오늘 까마중 나물을 뜯으러 온 거거든요. 많이는 말고 두 번 먹을 거 정도만 말려볼게요. 아이고, 뿌리까지.
잎 뒷면도 한번 보여드려.
잎 뒷면.
잎 뒷면.
이게 까마중도 종류가 좀 다르더라고요. 이거 그 어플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쳐보니까 이게 또 미국 까마중이라는 거 그렇게 검색에 뜨더라고요. 근데 까마중은 까마중이에요, 얘도. 일단 열심히. 와, 이 까마중 나물 좀 봐. 여기 가을 되면 까마중이 얼마나 많이 달릴까요?
그 열매 먹지 않아요?
열매가 안토시안이 풍부해서 여성들한테 되게 좋다 그랬거든. 이거 이 밭주인이 만약에 여기에 있다 농사를 안 지면 열매가 엄청나게 열리겠어요. 어머나, 왕구들 또 있어.
금방 뜯게 하도 많아가지고 세상에 어떻게 다른 데는 까마중이 되게 귀하다는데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많은가 모르겠냐.
음, 음.
세상에나. 답답해가지고. 아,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저기까지 다 까마중이에요. 저기까지. 세상에. 와, 여기서 까마중 열리는 거 보고 싶네요. 정말.
엄마가 어릴 때 따먹던 까만 열매가 이거야?
응, 그래요. 여기서 까마중이 다 열리겠죠. 근데 이 개체가 아마 지금은 어리지만 엄청나게 클 거거든요.
열매 달아?
엄청 달고 맛있지. 안 먹어봤나?
어, 기억이 잘 안 나네.
제이가? 엄마가 경험을 시켜줬을 텐데.
맞아.
필순 이모가 저번에 카메라 들고 찍는데 나한테 카메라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 손이 하도 빨라서 카메라가 미처 못 따라오는 거야.
응, 응. 아, 그럴 수 있지. 나도 그래요.
막 뜯어요. 여기 보세요. 이거 다 까마중이에요. 세상에. 구독자님들께서 항상 가르쳐 주셔서 제가 그냥 하라는 대로 해보는 거죠. 이거 묵나물 맛있다고 하니까 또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우는 거죠.
자, 이거 말리면 나물 두세 번은 먹지 않겠어요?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만 해볼게요. 일단 맛이 있는지 없는지 아직 모르니까 요만큼만 해볼게요. 그만 가볼게요. 까마중나물 데쳐서 말려볼게요. 나물이 연해서 넣었다가 바로 빼줄게요. 자, 선풍기. 지금 까마중 묵나물 맛을 모르기 때문에 조금만 해서 지금 말려볼 거거든요. 자, 식으면 건조기에 넣을게요. 자, 이제 식었거든요. 건조기에다 넣어볼게요. 까마중나물 이틀 동안 바싹 말려볼게요.